네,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. 오늘은 이제 뭐 해볼 거냐면은 우리 이제 창섭이 형님이 막 이래저래 유저들과 소통도 하고 패치 방향성에 대해서 읽어주고 있지 않습니까? 좀 이제 전 디렉터 강원기 님이 하실 때와는 비교해서 좀 많이 바뀐 부분들이 있다라는 의견들이 많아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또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딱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뭐냐면은 우리 강원기 시절에는 약간 이제 깨만분스러운 느낌이 났는데 이제는 그래도 게임하는 흉내라도 낸다 이런 느낌이지 않나 싶긴 합니다. 뭐 사실 게임을 직접 하는지 안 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게임을 직접 해봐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잘 캐치를 하고 있다는 거죠. 단적으로 또 예시를 들자면은 이번에 아즈모스 협곡 패치가 상당히 좀 와닿기는 하죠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료적인 부분들이 다 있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유저들이 굉장히 패닉에 빠지게 되니까는 여기에 대해서 좀 안심을 시켜주려고 자료를 뭐 공개를 좀 한다든지, 이제 앞으로는 뭐 유저들의 불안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 그런 상황에 맞는 패치를 좀 진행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소통을 잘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러니까 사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원기 시절에는 그냥 뭐 알바노 약간 이런 스탠스였기는 하거든. 잠수함 패치도 굉장히 많았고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메소 소비처 같은 것들도 그냥 없애버렸잖아. 뭐 쿰돌이라든지 합성 패치라든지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어쨌든 결정적인 소통 자체가 크게 없었다. 우리의 매출을 포기하겠습니다. 뭐 그냥 이지랄만 하고 여러분들이 먼저입니다. 그러니까 약간 좀 감성적인 얘기를 했다면은 이젠 좀 더 실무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닌가. 실제로 인게임 내에 있는 그런 내용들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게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상대적으로 말이죠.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것도 있지. 이벤트에 대한 부분들도 있죠. 어, 이번에 제일 파격적으로 다가왔던 이벤트가 아무래도 데이브 더 다이버 이벤트, 상당히 재밌게 즐긴 사람들이 많은데요. 기본적으로 데이브 더 다이버라는 넥슨 게임에 있는 시스템들을 거의 그대로 이식해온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런 식의 이벤트를 냈다는 것은 기술적 문제라는 변명을 바로 그대로 걷어차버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니 뭐 씨발 그냥 완전 새로운 게임 자체를 넥슨 안에 깔아버리는데 무슨 기술적 문제가 있습니까? 맨날 스파게티 코드 이지랄 하면서 쉴드 쳐줬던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냥 뭐 굳이 할 필요를 못 느꼈던 것 뿐이다. 그 다음 또 뭐 어떤 것들이 있지? 콜라보 같은 걸 좀 잘하는 것 같다. 아, 이게 콜라보에 대한 내용들. 옛날에는 뭐 콜라보 한정 캐시템 딸깍 내고 끝이었잖아. 근데 이제는 뭐 그걸 뭐 게임 속의 이벤트로 녹여낸다든지, 이번에 귀칼 콜라보도 그렇죠. 핑크빈처럼 이런 식으로 캐릭터로 낼 거라고 나는 솔직히 상상도 못했어. 처음 봤을 때는. 그냥 뭐 귀멸의 칼날 코디템 내고 끝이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딥하게 콜라보를 하더라고요. 이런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봅니다. 지난 콜라보는 그냥 뭐 칭호팔이에 불과했다면, 코디템 팔이에 불과했다면, 그지? 마냥 코디템 팔이도 아니고 안에 칭호 끼워놓고 칭호사라고 협박하는 수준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상당히 이제 올바른 콜라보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. 인벤을 그럼 이제 한번 볼까요? 내 생각인데 창섭이는 결국 조치를 취함. 평소에 달고 살던 말이 플레이 가치를 높이겠다, 사냥 가치를 높이겠다 이건데 메소 가치가 흥해야 결국에는 게임도 흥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임. 그러니까 이게 요것 또한 뭐 긍정적인 평가라고 볼 수 있겠죠.
그냥 창섭이 형 표정만 봐도 존나 자신 있어 보임. 아마도 반응 자체가 상당히 좋아지긴 했다. 뭐 이런 얘기들도 또 있었어요. 이번에 뭐 아지모스 협곡을 내면서 창섭이 형의 생각은 그냥 쌀먹들을 죽이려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들도 많았는데, 사실 뭐 실상은 그냥 비엠을 좀 잘못 낸 게 아닌가 뭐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아쉽긴 하다. 뭐 물론 결국 그래서 아지모스 협곡에 대한 패치를 또 이번에 해줬죠. 대신에 좀 하드해지는 방향성으로 잡은 것 같긴 한데, 그런 식으로 또 아지모스 협곡이 하드해지게 되면은 결국은 캐릭터의 스펙이 필요하긴 하단 말이야. 그 스펙을 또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또 템이랑 메소가 필요할 거고요. 쉽게 깨려면은 결국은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죠. 근데 그 돈을 아무렇게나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되느냐, 바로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쓰셔야 합니다. 자, 이제 우리 로켓 아이템 땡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로켓 거래 시스템이 있어서 거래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리는 다른 사이트들과 다르게 거래 즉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모든 거래가 백 초 만에 끝나게 됩니다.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지금 시세를 보시면은 막 이천 원 초반대, 싼 거는 뭐 이천 원 언더에도 가끔 보이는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매물들 잘 구하시면 금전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거고요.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천 원 마일리지 적립이 되고 구매자 전용 보너스 마일리지를 드리는 미니게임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 다 활용하시면은 오히려 더 싸게 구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와, 이렇게 연결하네. 하지만 결국은 로켓 아이템 땡스가 좋다는 점. 슉슉. 어쨌든 뭐 이제 앞으로의 김창섭 디렉터님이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면서 여러분들도 로켓 아이템 땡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끝!